현역가왕2 출연료가 가장 높은 가수 순위 10터키리라. 트로트가 다시 대중문화의 중심으로 떠오르며 현역가왕2는 가수들의 인기와 실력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출연료는 가수의 가치와 대중적 영향력을 평가하는 핵심적인 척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 순위를 보며 각 가수의 성공 요인에 대해 열띤 분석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들의 논리는 단순한 감정적 지지에서 벗어나 객관성과 애정이 결합된 깊이 있는 시각을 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에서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가수들의 출연료 상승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성공을 다음과 같은 5가지 주요 요인으로 설명합니다. 출연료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바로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입니다. 팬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 가수의 가치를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팬들이 보여주는 열정과 사랑은 출연료를 뛰어넘어 그 가수의 존재 이유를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진해성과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 그들만의 특별한 방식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독보적인 팬층을 구축했습니다. 이들의 팬덤은 단순히 노래를 듣고 즐기는 관객의 집합이 아니라 가수와 함께 울고 웃으며 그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입니다. 진해성의 팬덤은 단단함을 넘어 마치 한 가족과 같은 결속력을 자랑합니다. 그의 노래는 팬들에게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마음 깊은 곳을 치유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느낀 감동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진해성의 목소리는 내 마음속 가장 어두운 구석까지 따뜻하게 밝혀줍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위로하는 존재입니다. 진해성은 이런 팬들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며 무대 위에서 항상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팬들에게 보답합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관객으로 머물지 않고 그의 성장을 돕는 조력자 역할을 자처합니다. 투표 캠페인, 굿즈 구매, 공연장에서의 열띤 응원까지 이들의 활동은 그가 받는 높은 출연료를 납득할 수 있는 이유를 스스로 증명합니다. 박서진은 장구 퍼포먼스와 유쾌한 무대 매너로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하지만 그의 진정한 매력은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드러납니다. 그는 항상 팬들과 눈을 맞추며 소통하고 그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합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우리가 그와 함께 무대를 만들어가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그의 팬덤은 다양한 연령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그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음악으로 모두를 사로잡았음을 보여줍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그의 성장을 지켜보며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빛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들의 끝없는 응원과 사랑은 박서진의 출연료가 단순히 금전적 가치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만듭니다. 결국 출연료는 단순히 가수의 실력이나 인기를 숫자로 환산한 결과가 아닙니다. 이는 그 가수가 팬들과 함께 쌓아온 시간, 노력, 그리고 감동의 결과입니다. 진해성과 박서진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자신들의 팬들과 교감하며 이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가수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그의 여정을 함께 걸어가며 스스로 그들의 성공을 만들어갑니다. 그렇기에 이들의 출연료는 단순히 높은 금액 이상의 무게를 가지며 팬들과 가수의 특별한 관계를 보여주는 지표가 됩니다. 우리의 사랑이 그를 무대 위로 올리고 그 무대에서 그는 우리에게 다시 사랑을 돌려줍니다. 이것이 바로 팬덤과 가수가 함께 만들어가는 기적이자 출연료가 그 이상으로 가치 있는 이유입니다. 진해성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무대 위에서 찬양하는 관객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로 여깁니다. 투표 캠페인, 굿즈 구매, 공연 티켓 매진 등 팬덤의 활동은 그의 출연료를 높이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해성은 우리에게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노래는 우리 삶의 위로이자 영감입니다. 또한 박서진의 경우 그의 독특한 장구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팬덤을 더욱 단단히 결속시켰습니다. 팬들은 그를 퍼포먼스의 대가로 칭하며 그의 음악과 무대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예술로 인정받을 자격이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트로트 가수들이 단순히 노래만으로 대중을 사로잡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상위권에 오른 가수들은 무대에서 관객과 소통하며 감동을 전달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에녹의 경우 그의 부드러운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많은 팬들에게 가을의 남자라는 별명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를 본 관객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녹의 노래는 마음을 울리고 그의 무대는 한편의 드라마 같다. 이처럼 상위권 가수들은 노래뿐 아니라 감정, 스토리, 그리고 팬들과의 공감을 통해 무대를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어냅니다. 이는 그들의 높은 출연료가 단순히 인기에 기반하지 않고 대중에게 전하는 메시지와 감동의 깊이에 뿌리를 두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트로트가 전통 장르임에도 불구하고 젊은 세대에게까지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이들 가수들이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완벽히 이뤄냈기 때문입니다. 신유와 송민준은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음악적 감각을 가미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송민준의 감성적인 목소리는 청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그가 부른 곡은 방송 이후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한 팬은 그를 이렇게 칭찬했습니다. 송민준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의 아픔을 어루만지는 치유와 같습니다. 상위권 가수들의 공통된 특징은 끝없는 노력과 자기 혁신입니다. 김중연은 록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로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시도로 관객을 놀라게 하며 이를 통해 트로트의 가능성을 확장하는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자신만의 독특한 퍼포먼스와 음악적 개성을 끊임없이 발전시키며 그의 음악을 통해 트로트의 현대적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단순히 가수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그의 성장 과정 자체를 함께 즐기게 만듭니다. 출연료 상위권 가수들은 대중성과 음악적 완성도를 완벽히 결합한 음악을 선보입니다. 그들의 곡은 단순히 트로트를 좋아하는 세대뿐 아니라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젊은 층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진해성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젊은 세대와의 교감을 통해 대중적인 사랑을 얻었습니다. 그의 곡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 관객들에게 더 큰 울림을 전달합니다. 팬들은 출연료 순위가 단순한 금전적 가치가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그들의 노력, 실력, 대중과의 교감, 그리고 음악적 진정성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입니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가수가 이러한 인정을 받는 것을 기뻐하며 더 높은 무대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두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결국 상위권에 오른 가수들의 출연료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들이 쌓아온 시간과 진정성의 무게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팬들에게는 자부심이자 그들의 사랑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현역가왕2의 출연료 순위 발표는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트로트 장르의 인기와 가수들의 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로 순위에 오른 가수들에게 찬사와 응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자랑스러운 마음을 표현하며 언론은 이들의 음악적 가치와 대중적 호소력을 분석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열정적인 반응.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 그 가치를 인정받다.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가 높은 출연료 순위에 오른 것에 대해 자부심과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진해성의 팬들은 그의 출연료 1위 소식에 열렬히 반응하며 이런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노래는 우리의 삶을 위로하고 그의 목소리는 우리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진해성 팬들은 그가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세대 간의 간극을 메웠다고 평가하며 그의 성공이 마땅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또 다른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느끼고 공감하는 하나의 예술입니다. 출연료 1위는 그의 진정성과 실력을 대변하는 상징이에요. 박서진의 팬들도 마찬가지로 그의 순위에 대해 기쁨을 표하며 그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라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장구 퍼포먼스와 노래를 결합한 무대는 단순히 재미를 넘어선 감동을 줍니다. 박서진은 언제나 팬들을 위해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이번 순위는 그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에요. 언론은 현역가왕2를 통해 드러난 트로트 가수들의 높은 출연료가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고 분석했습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진해성과 박서진 같은 가수들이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공감대를 형성하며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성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진해성과 같은 가수들은 단순히 과거의 음악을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며 대중문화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이들의 높은 출연료는 단순한 인기가 아닌 그들의 음악적 깊이를 반영한 결과입니다. 또한 에녹의 독창적인 음색과 감성적 무대 매너에 대해서도 언론은 주목했습니다. 그의 무대를 본 관객들의 반응을 인용하며 다음과 같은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에녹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관객들의 마음 깊은 곳을 울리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높은 출연료는 감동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팬들과 언론 모두 상위권 가수들의 성공이 단순한 인기나 화제성에 그치지 않으며 이들이 대중에게 전달하는 감동과 진정성에서 비롯되었다는 데 공감하고 있습니다. 결국 현역가왕2는 단순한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들의 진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들이 음악을 통해 대중과 맺은 특별한 관계를 조명하는 장이 되고 있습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은 이들의 높은 출연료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가수와 대중 간의 진심 어린 연결을 상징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